자, 이제 S펜 내장, 그리고 각진 디자인, 대화면 스크린, 새로운 제품의 이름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입니다. 우리는 그걸 노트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우리는 그걸 노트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갤럭시 플립이나 폴드 시리즈를 구입하기에는 아직까지 접는 핸드폰을 원치 않고 기존 바형 스마트폰을 원하셨던 분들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구입하기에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출시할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 오늘은 지금까지 나온 루머를 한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올 연말에 조기 출시한다는 썰이 있기도 했었는데 그거는 사라졌죠. 보통 갤럭시 S 시리즈는 매년 이, 삼월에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는 일월 초에 출시를 했죠. 그리고 새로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대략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공개를 하고 이후에 출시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디자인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서 기존 디자인에 비해 좀 크게 바뀌어서인지 이번 에스 이십이는 전체적으로 에스 이십일의 룩과 비슷하면서 디테일을 좀 더 다듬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출시 예정인 모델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 에스 이십이 울트라, 전작처럼 화면의 크기에 따라 세 가지 모델로 출시할 예정이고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면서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좀 더 작아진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은 아이폰 십삼과 동일한 사이즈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화면 비율이 이십 대 구 비율에서 조금 더 줄어든 십구 점 오 대 구나 십구 점 삼 대 구 비율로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며칠 전 에스 이십이의 보호필름 강화유리라고 주장하는 사진이 나왔는데 이것을 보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디자인에 대한 윤곽은 거의 잡혀가는 듯 했습니다. 왜냐고요? 이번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경우 기존에 있는 S 시리즈의 룩을 버리고 노트의 룩을 따라간다는 그러한 루머가 들렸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 곡률이 나머지 두 개는 S의 둥근 모습이 잘 표현이 되어 있지만 울트라는 노트와 유사해 보이는 곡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실제 기기가 유출되었습니다. 사진을 보면 전체적으로 노트 이십 울트라의 디자인과 펀치 홀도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베젤 역시 갤럭시의 자랑인 것처럼 굉장히 얇아 보이고 대신 상단과 하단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기존과 비슷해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노트의 룩을 따라갔기 때문에 S펜 역시 내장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잘 보이진 않지만 유심 슬롯도 상단에서 아래로 내려온 듯해 보이죠. 이게 진짜라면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서도 S펜을 지원하긴 했지만 펜을 따로 들고 다녀야 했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이죠. 다만 크게 달라진 점은 카메라의 디자인이 마치 엘지 벨벳과 같은 디자인으로 변경된 것입니다. 다행히도 초기 루머에서 나오는 P자형 카메라 섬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되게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카메라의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카메라의 구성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동일한 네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카메라 섬의 디자인이 갤럭시 에이 삼십이와 비슷한 디자인인데 몇 년 전부터 삼성은 새로운 것을 A 시리즈에 한번 테스트를 하고 그게 괜찮다면 플래그십에서 탑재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그러한 경우가 아닐까요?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디자인도 좋은 평가를 받았으니까요. 만약 이렇게 출시를 한다면 좋은 점은 원래 삼성이 갤럭시 S 시리즈가 메인이기 때문에 얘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빠르고 노트 시리즈가 상대적으로 느렸지만 이번에는 노트의 디자인이지만 에스 이십이 울트라라는 S의 이름을 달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적으로 동시에 업데이트 받는다는 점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S 시리즈에서 울트라라면 화면이 좀 더 커지고 스펙을 모두 때려 박은 그러한 기기로 인식을 했지만 이번에는 이름만 같지 디자인은 완전 다른데요. 또 이번에도 역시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라면 사실상 S 시리즈와 함께 발표하는 노트 시리즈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공식적으로 노트 시리즈의 출시는 없다고 말했고 그 자리를 폴드와 플립이 대체했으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궁금한 점은 기본 모델에도 유리가 아닌 글라스틱을 사용했을까요? 아마 이거는 거의 확실시 되어 가는 것 같은데 플러스에서도 글라스틱을 사용했을지도 그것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물론 플라스틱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라고 하지만 플래그십에서는 어느 정도 유리를 써줘야 되지 않을까요? 반대로 자꾸 플라스틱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만약 울트라나 폴드에 플라스틱이 들어가도 과연 많은 사람들이 구입할까요? 그 가격에 말이죠. 게다가 이번에는 가격 인상에 대한 소식도 있었습니다. 에스 이십일 기본 모델은 칠백구십구 달러의 플라스틱을 사용했고 이번에는 팔백구십구 달러로 백 불이 인상된다는 말이 있는데 문제는 삼성이 이렇게 계속 플래그십에 플라스틱을 사용한다. 그럼 S 시리즈에 대한 이미지만 더 안 좋아지게 될 것이고 게다가 바로 옆에 있는 애플을 보면 아이폰 십삼이 칠백구십구 달러인데 후면을 봤을 때 같은 가격인데 고급감부터 다르니까 그렇게 되면 핸드폰을 사러 갔을 때 같은 가격인데 한쪽은 플라스틱 한쪽은 유리다. 그럼 아이폰이 더 잘 팔리지 않을까요? 다음은 이번에 카메라가 대폭 개선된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건 아직까지 정확하게 구체적인 루머는 없기는 해요. 하지만 들려오는 소식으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의 광각은 일억 팔백만 화소가 그대로 쓰일 예정이고 센서가 좀 더 개선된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추가로 아이폰 십삼이 전 시리즈에서 광각에 sensor shift 오아이에스가 들어간 것처럼 갤럭시 역시 울트라 모델에 sensor shift가 들어가고 렌즈와 조리개가 대폭 개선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마 스마트폰에서 사진 찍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억 팔백만 화소가 가진 장점도 있고 그동안 갤럭시가 아이폰 대비 사진 품질에서도 꽤 좋다는 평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렌즈와 조리개가 대폭 개선된다면 사진 찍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아닐까요? 하지만 아직까지 요거는 뚜렷한 루머가 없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갤럭시 폴드 쓰리에서 보여준 유디씨가 탑재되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폴드 같은 경우에는 전면 카메라가 두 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는 셀카용, 하나는 유디씨용으로 쓸 수 있는 것에 비해 일반 바형 스마트폰의 경우 전면 카메라가 하나이기 때문에 폴드에서 유디씨의 화질을 보면 진짜 이거는 사진 찍는 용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화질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바형 스마트폰에서 유디씨는 어... 보기 힘들 거예요. 다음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많은 관심사는 퀄컴의 스냅드래곤에 탑재될 것이냐, 삼성의 엑시노스가 탑재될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새롭게 나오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구팔, 삼성 엑시노스 이천이백 이 두 가지가 탑재될 예정으로 있는데, 한국은 에스 이십 시리즈를 제외하고는 항상 그렇듯 삼성의 엑시노스가 탑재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수율 문제로 인해 퀄컴과 삼성과 왔다 갔다 하면서 아직까지 백 퍼센트 정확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 새로운 삼성 엑시노스에서 기대되는 부분이 에이엠디와 협업해서 만든 알디엔에이 투 기반의 지피유가 탑재될 예정이기 때문이죠. 그동안 삼성 갤럭시에는 퀄컴 프로세서, 삼성 프로세서 이 두 가지를 탑재해 왔지만 삼성 엑시노스가 퀄컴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지피유의 성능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번에 에이엠디로 협업을 하면서 엑시노스의 그래픽을 강화시켰기 때문에 삼성 엑시노스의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태이죠. 현재까지 유출된 긱벤치 점수로만 보자면 갤럭시 S 이십 울트라 엑시노스 버전의 경우 저전력 모드에서의 점수, 에스 이십이 퀄컴 스냅드래곤 버전 두 가지가 공개되었는데 어... 솔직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정확한 것 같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프로세서가 저전력이라고 하더라도 퀄컴보다 멀티 점수가 더 높은 것을 보면 말이에요. 추가로 오늘 들려온 소식, 새로운 퀄컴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팔구팔이 아닌 스냅드래곤 팔 젠 원으로 네이밍이 새롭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보니까 진짜 애플의 프로세서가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어찌됐든 새로운 에스 이십이에서는 원가 절감을 핑계로 발열이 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개선해서 와, 삼성이 일 년 만에 이것을 크게 고쳤네 라는 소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쉬운 점은 충전 속도입니다. 최근 루머를 보면 전 모델 이십오 와트 충전이라는 루머가 있는데 이제는 중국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충전 속도가 많이 밀리는 편이긴 해요. 물론 삼성에서 사십오 와트를 한번 내놓은 적이 있었지만 실제로 백 퍼센트까지 가는 충전 속도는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중국 브랜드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충전 속도를 제공하다 보니까 삼성이 노트 세븐 때의 경험이 있어서인지 아직까지 충전 속도를 보수적으로 잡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국내 케이티엘 인증 배터리에 대한 정보를 보자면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일을 비교했을 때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로 동일하게 탑재가 되었지만 기본과 플러스 모델은 대략 삼백 밀리암페어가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것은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앞서 말했다시피 디스플레이에 대한 비율도 조금 더 줄어들고 배터리가 삼백 밀리암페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에스 이십 시리즈에서 에스 이십일으로 넘어오면서 무게가 증가한 것이 상당히 아쉬웠는데 배터리 용량을 줄이고 아마 이제 에스 이십급으로 다시 무게를 줄일 그러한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아직까지 출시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 구체적인 정보가 많이 흘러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변할 것이다라는 것은 나온 상태인데 이게 실제로 출시했을 때 소비자의 반응이 굉장히 궁금해요. 왜냐면 기존에는 울트라라고 하더라도 기존 S 시리즈의 룩을 따라가면서 울트라, 그러니까 성능을 강화한 버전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같은 S 시리즈이면서 노트의 디자인으로 변화할 예정이기 때문이죠. 이름은 S인데 디자인은 노트.
뭔가 짬뽕한 듯한 느낌이죠. 만약 실제로 이렇게 출시를 한다면 앞으로 울트라의 디자인은 노트의 룩을 따라갈 것이고 디자인은 S 시리즈에 들어가지만 다시는 노트 시리즈가 부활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추가로 이번에도 삼성이 색깔, 그 컬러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닷컴에서도 한정판 컬러가 나올 것 같은데, 와, 이것만 생각하면 진짜 열받거든요. 플립쓰리가 삼성닷컴에서 한정판이라고 하길래 한 달 기다려서 핑크판을 샀더니 한 달 뒤에 비스포크 에디션이라고 하면서 그냥 출시를 해버리더라고요. 이번에도 통수를 맞진 않겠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며 어찌됐든 새로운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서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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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상하게 원가 절감이나 급 나누기를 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갤럭시 S라는 것을 떠올리면 플래그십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 이미지에 맞게 진짜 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루머대로 이 디자인에 카메라만 바뀐다고 하면 대박인데, 진짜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이 디자인으로 나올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이렇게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